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성경 총론 제20강 신명기 1부 1장에서 6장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1. 신명기의 명칭. 신명기의 히브리어 이름은 신명기 1장 1절에서 이는 말씀이니라에서 유래하였습니다. 히브리어로는 하데바림입니다. 성경의 첫 글자에서 책의 제목을 따오는 것은 히브리인들의 관습이었습니다. 70인역에서는 두 번째 율법 수여라고 칭하는데, 이는 신명기의 대부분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포함된 내용을 재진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명기는 율법의 반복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지상 생애의 마지막에 이르러 이스라엘의 총회를 소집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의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그들의 의무와 자세에 대하여 가르친 것이 신명기입니다. 한글로 번역된 신명이라는 말은 마음에 새기다 라는 뜻으로서 신명기 6장 6절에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는 말씀 가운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는 광야에서 진멸해버린 옛 세대에게 주어진 율법을 광야에서 자란 새 세대에게 주기 위하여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모든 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율법의 기록이라고 신명기 29장 10절에서 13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2. 신명기의 저자. 신명기의 저자는 모세입니다. 이를 증거하는 내적 증거와 외적 증거가 있습니다. 내적 증거로는 성경 자체가 증거하고 있으며 예수님도 신명기가 모세의 저작임을 인정하셨습니다. 신약에서는 약 100회 정도 신명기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3. 신명기의 전체적인 성격, 새 세대와의 언약 체결입니다. 신명기의 배경은 약 40년간의 광야 생활이 끝나고 이제 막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 모압 평야입니다. 그런데 시내산에서 이곳까지의 길은 열 하루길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수여받은 뒤 무려 40년이나 걸쳐 지금에서야 이곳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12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불신앙 가운데 하나님을 거역하여 원망과 불평을 했기 때문이었다고 모세는 신명기 1장 26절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불순종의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제외하고는 모두 광야에서 멸절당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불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은 곧 안식의 땅이었습니다. 광야에서의 여행 생활이 종식되는 곳이 가나안이라고 한다면 가나안은 곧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의 증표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그 안식이 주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불신앙의 옛 세대가 죽은 뒤에 비로소 가나안을 향한 진군의 깃발이 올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여호와의 군대에게 승리의 확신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지나간 40년을 회고하며 모세는 비로소 새 세대에 이스라엘에게 신명기를 주는 목적을 밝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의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고 신명기 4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의 명령과 율법을 준행하여야만 눈앞에 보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 것과 십계명을 강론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상을 요약하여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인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4. 신명기가 주는 교훈. 출애굽은 애굽의 오랜 속박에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해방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출범을 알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비록 한 나라였지만 영토도 국가 체제도 갖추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시내산 언약을 통하여 기초 체제가 제시되었지만 패역한 세대는 그 체제에 따라 살기를 거부하였습니다. 신명기는 광야 생활을 통하여 살아남은 신세대와 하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맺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5. 여호와 하나님과의 계약 사상. 인류 역사상 특이한 히브리 민족은 고대에서 가장 완성된 계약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법 사학적 관점에서 볼 때 서양 문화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대단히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법의 역사적 발전은 불문에서 성문으로 그리고 성문에서 법전화로 진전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일반 법의 기원 전에 이미 히브리 민족은 하나의 완성된 성문법 내지는 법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히브리 민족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이 구약 성경 안에 규정되어 있는 도덕성과 율법 이외에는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회 제도는 법, 도덕, 종교가 혼연일체가 되어 있었고 그 통치 형태는 완전한 제정일치였습니다. 이와 같은 사회의 국가 제도는 유일 신이신 여호와와 이스라엘 사이에 체결된 계약에 근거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되어집니다. 구약 성경이라는 명칭은 이 계약 의식의 중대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히브리 민족의 독창성은 여호와의 율법을 계약으로 본 것이며 고대 근동 세계에 있어 그 유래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 민족은 여호와를 어떤 강력한 입법자 또는 제정자 내지 계약의 보증인으로 보지 않고 자기들과 맺는 계약의 상대자 또는 당사자로 보는데 그 특징이 있습니다. 여호와가 계약을 체결하려 내려오는 것은 일방적 명령이나 자기의 명령을 보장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자신도 친히 이 계약 안에 스스로를 얽어매어 이 계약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하기 위한 데 있었습니다. 6. 신앙적 율법 정신. 히브리인에게 있어서 법, 즉 토라를 지킨다는 것은 곧 신앙을 지킨다는 뜻이며 반대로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동시에 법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 여호와 하나님의 뜻은 계약으로 표현되었고 계약은 곧 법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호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법의 준수가 무엇보다도 강조되어 있습니다. 준법은 단순한 외적 강제 규범으로서가 아니라 히브리인의 양심의 응답으로서 지켜야 될 생명 있는 규범이었습니다. 히브리 민족의 신앙적 준법 정신은 또한 예언자들의 법 정신을 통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7. 인간 존중 사상. 히브리 법상의 저변에는 인간 존중 사상이 깔려 있습니다. 율법이 공동체를 강조하고 있기는 하지만 동시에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여호와 하나님과의 동등한 계약 체결의 권리에 있는 자격자로 인정하여 그 품위와 권리를 지키고 신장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명기 1장에서 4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실패와 약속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세 번의 강화 설교를 하였습니다. 신명기 1장에서 4장은 그 첫 번째 강화로서 역사적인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회고를 통해 모세가 강조하고자 한 것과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의 우리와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시는가를 살펴보면서 역사 가운데 주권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의 관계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재조명하고자 합니다.
1. 하나님의 사랑. 신명기 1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셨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으며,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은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거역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다루셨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약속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불신앙한 이스라엘. 부모가 자기 자녀를 품에 안고 모든 위험에서 보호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보호 또 인도하셨습니다. 이사야 46장 3절과 4절에서는 이런 보호하심이 그를 믿고 순종하는 모든 자들에게 영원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사랑이 어떠한 상황에서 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신앙적인 이스라엘에게 준엄한 징계를 내리시면서도 한편으로 사랑의 약속을 실현시켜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불신앙한 백성의 후손들을 보호하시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인간들은 순간순간 하나님을 원망하고 배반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에 근거하여 그들을 영원히 보호하신다고 신명기 11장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명기 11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따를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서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말씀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오늘까지 이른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애굽의 종살이로부터 이스라엘을 건져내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완전한 것이었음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후 광야에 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요단 동편 땅에 이르기까지 보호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하나님의 지속적인 사랑과 보호하심을 기억하는 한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서편 지역에 입성하기까지 남은 여정 동안도 하나님께서 지켜 돌봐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약속한 내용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여기서 땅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며 하나님은 그 상징적으로 회막과 성전을 짓게 하셨습니다. 둘째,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동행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믿고 따르겠노라고 고백하지만 문제에 부딪힐 때 그 고백은 온데간데 없고 불평으로 헌신의 다짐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한 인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닥친 환경만 보고 약속을 불신앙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오늘의 기독교인도 인내하지 못하고 스스로 결정짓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인간의 생각을 넘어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과 인내심을 갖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신명기 2장과 3장에서는 능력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장과 3장에서는 광야에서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그들을 지키셨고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모세가 강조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담대한 신앙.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 앞서 모든 적들을 물리치시고 그들에게 말씀의 순종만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천하 만민으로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모세는 담대한 신앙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과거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회상하여 가르침으로 그 사건을 체험하지 못한 후손들에게 담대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둘째, 오늘날의 하나님. 오늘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부인할 수 있는 극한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고 하셨던 신명기 3장 22절 말씀을 신뢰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듯이 우리의 근심과 절망에서도 해방시키십니다. 3. 신명기 4장에서는 모세가 새로운 세대, 즉 가나안 세대에게 훈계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모세는 율법 준수와 가르침에 대해 훈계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을 경청해야 하는 이유는 경외함을 배우게 하기 위함이라고 신명기 4장 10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말씀 경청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율법의 행함. 말씀의 경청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서로 병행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께 순종하는 삶 속에서만 가능합니다. 여기에 대해 요한일서 2장 4절과 5절에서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율법을 갖고 논쟁을 하기 위함이 아니요 행하게 하려 하심이었다고 신명기 4장 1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신명기 율법 역시 이미 계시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등의 율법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러나 신명기 율법은 특별히 그 율법을 적용 장소가 가나안 땅이라는 사실에 비추어 때로 다른 곳에서 나타난 율법에 비해 조금 더 발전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제일 먼저 무엇을 행하여야 하는가? 그것은 우상 숭배를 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할 때도 형상은 보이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형상보다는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일 것을 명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는 주변 다른 종교, 즉 천체의 일월 성신을 섬기는 것과는 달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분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4장 19절은 또 두렵건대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일월 성신 하늘 위의 군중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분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에게 경배하며 섬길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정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분정하다에 해당하는 원어 할라크는 분배하다, 분리하다, 주다라는 뜻입니다. 고대 애굽인들이나 가나안족, 셈족들은 해와 달, 별들을 우주에 거하는 여러 신들의 분신으로 보고 이를 숭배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께서 온 세계와 인간의 편익, 즉 편리와 유익을 위하여 창조하신 것입니다. 즉 그들에게 주신 물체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 천체 숭배 풍습의 잔영이 우리 주위에 남아 있는데 이는 마땅히 건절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섬기게 만든 물체를 오히려 인간이 섬기는 그것처럼 패역스럽고 비천한 행위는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새 언약의 백성 모세를 대표로 언약을 체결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그 언약은 오늘 우리를 대표하는 제자들과 예수님과도 체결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백성 삼으시고 영원토록 보호하심을 뜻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요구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뜻에 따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졌음을 선포하고 삶을 통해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백성의 신분을 망각하고 우상의 길을 따라간 이스라엘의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도 하나님의 시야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아무리 큰 것도 하나님의 능력을 능가하지 못했습니다. 옛날 광야에서와 같이 오늘의 교회에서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와 구성원들을 영원히 그의 팔로 감싸시며 우리의 모든 부족과 염려를 책임지십니다. 2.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 신명기 5장에서 26장까지입니다. 모세는 두 번째 설교에서 호렙산에서 받은 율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의 의미를 바로 이해하고 그것을 가나안 땅에서 올바르게 적용하여 살게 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율법이 어떤 특성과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 계명들은 어떻게 확대 적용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신명기 제5장에서는 십계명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신명기 5장 2절에서 십계명을 언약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은 십계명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모세의 십계명, 즉 율법 언약은 단지 아브라함의 언약을 구체화시킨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언약과 하나님의 율법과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언약으로서의 십계명. 아브라함의 언약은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말하는 것으로서 그들은 그의 백성이 되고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됩니다. 창세기 17장 7절에서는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세운다는 말은 공고히 하다, 설립하다의 과거형으로 이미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언약을 재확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재확인된 사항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체결하신 언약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히 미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언약이 혈통상 그의 직계 자손에게만 적용되지 않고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로 삼으신 모든 인간들에게도 공식적으로 적용될 것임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 당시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이 같은 언약의 영속성을 강조하였고, 참고 성경 구절은 사도행전 2장 39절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이에 근거하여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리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원의 약속을 함축하고 있는 말로서 곧 모든 언약의 내용의 핵심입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자신과 언약을 맺은 자들에게 은혜로 많은 은사를 주실 뿐 아니라 마침내 자신까지도 내어 주십니다. 이는 곧 인간 구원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생명 자체로서 자신과 교제하는 자들에게 영생을 보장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세 언약은 이것을 좀 더 구체화시켜 발전된 형태를 띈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계속성이 있습니다. 즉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을 옮긴 것이기에 하나님이 변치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폐하기보다 완성하는 것이라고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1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형식은 상황에 따라 변하지만 그 율법이 나타내고자 한 의도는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속죄는 짐승의 피로 가능했으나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의 피가 짐승의 모든 피를 대신하게 된 것입니다. 둘째, 율법의 적용. 기독교인들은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에 얽매여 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에 따라 끊임없이 율법의 의미를 깨달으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의 가르침의 핵심은 오늘날 신자들의 생활 속에 적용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며 살아가면 징계를 받는다는 율법의 핵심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신앙은 율법만을 강조해서는 안 되며 복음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로 응답하는 행함을 강조해야 할 것입니다. 2. 이스라엘의 세마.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신명기 6장부터는 십계명을 가나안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신명기 6장 1절에서 11장 32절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충성을 권면하는 설교로서 제1계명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에는 이스라엘의 쉐마가 나와 있습니다. 쉐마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쉐마입니다. 신명기의 쉐마는 특히 유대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또한 기초가 됩니다. 매일의 기도의 일부로 낭송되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헌신의 선언입니다.
쉐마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라는 신명기 6장 4절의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이 진술은 유대교의 근본적인 원리인 유일신론으로 알려진 하나님의 유일성에 대한 믿음을 확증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강조합니다. 이 계명은 삶의 모든 측면에서 온 마음을 다한 헌신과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헌신을 요구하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신명기의 쉐마는 유대인의 유일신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가르침으로 후대에 물려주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이러한 계명을 어린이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과 밖에서 그것에 대해 토론하고 그것들을 일상생활의 눈에 보이는 부분으로 만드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즉 이것을 손에 메고 이마에 달고 문설주와 인방에 쓰라는 지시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쉐마의 첫 부분을 인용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쉐마는 이스라엘의 신앙과 삶의 기본 원리이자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기 위한 기도입니다. 네, 오늘도 성경 공부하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은 신명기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천국 백성으로 항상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해야 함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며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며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신앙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우리의 삶의 여정을 지켜주심을 믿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 깊은 곳에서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마음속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근심, 걱정, 절망이 찾아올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이기게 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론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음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헌신된 삶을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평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